주시고 점심 먹고는 각자의 처소로 돌아갑니다. 가는 길 출발해서부터 집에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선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운전대를 붙들어 주시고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무안 낙지골목에 와서 지금 낙지 정식을 지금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우리 가족들이 지금 와가지고
점심 먹고 나면
무안에 와서 지금 낙지 정식을 지금 시켜놓고 먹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안경인가?
쪽 아니 저기 쑥.
맛이요 이것이?
아, 맛이구나.
맛을 갖다
이것이 맛이라네, 맛.
잘 먹겠습니다.
아주 짜.
기다리시오.
맛을 이렇게 하구나. 장들은.
반갑습니다.
예, 낙지 지금 탕탕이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없네, 오늘.
탕탕탕. 멋있는 낙지 탕탕탕.
손님들이
젓는다 해서 낙지 탕탕이.
시간이 안 됐잖아 지금. 12시가.
안 돼도 요즘 이거
시원하게 잘 죽네.
내 손맛이 그리 된다.
아, 여기 형님께서 그 낙지 여기에 대한 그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여기는 세발낙지 아니에요?
이게
아니야?
낙지에 대해서 아신 거 있으면 좀 한 말씀 해주세요.
말린 거 새끼.
낙지에서는
아니 반 덜어서 드시오. 거기. 반 덜어
여기가 유명한 데라 해서
형님 안 좋아하세요?
지금 예.
좀 드셔.
하나만 맛만 보고 아니, 밥술라도 못 잡고.
그냥 맛만 봐. 거기 가져가.
이게 두 마리 아니야? 한 마리야?
두 마리, 한 마리.
낙지가 자잘하다.
낙지 탕탕이. 이거 탕탕 젓는다 해서 탕탕이 아닙니까? <laughs>
맛이 여기 낙지 맛이 나네. 안평 손뿌리고
그래도 맛 좀 보고 주시지. 다 드셔보시오.
참기름 지금?
맛 좀 보세요.
총무 먹으라고 했으니 곧장에서 한번 맛봐.
이것도
무안하면 낙지가 유명하지 않아요?
아, 저쪽에 빈 그릇 있네. 저기다 조금 여기 들어서 여기 흔들어.
<clears throat> 무안에는 낙지가 유명하죠. 예, 낙지 골목이 별도로 형성되어 있고, 또 낙지 하면은 무안에는 뻘낙지가 유명한데, 뻘낙지는 특별히 살결이 부드럽고 씹는 맛이 담백하면서 다른 곳에서 생산된 잡는 낙지와는 다르게, 다른 데서는 돌이나 그 틈새기에서 틈바구니에서 이렇게 서식을 하지만 얘는 순수 뻘 속에서 미생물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맛이 쫀득쫀득하게 맛있고 또 영양이 충분하고, 그래서 무안 뻘낙지는 없어서 못 팔고 7월에서 8월까지는 금어기로서
조금만 해야지. 됐어. 그만하란 게.
맘만 드세요, 맘만.
돈을 주고도 살 수 없어서
잘 먹어서.
영업하는 짐들이 쉬고 있다가 금어기가 풀리면 이제 8월 이후에 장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여기 낙지 골목이 별도로 있고 낙지 주차장이 별도로 있는 무안 뻘낙지 유명합니다.
고모랑 고모는 말것이랑.
한번 잡숴보세요.
맘만 좀 봐.
아, 그렇군요.
잘 먹겠습니다.
예, 여기가 아주 음식 잘하시는 곳이라고 여기를 소개하신 것 같은데.
여기는 어부촌이라는 식당인데 원래 주인이 화가요, 또 시인이요, 그리고 글씨를 잘 쓰는 옛날 MBC의 특별 방송으로 출연했던 김정삼 시인이 최초의 무안에 와서 낙지 장사를 시작했고, 또 최초의 낙지 골목이 형성되기까지 이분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했는데, 지금은 시를 쓰고 있고 난을 하다가 지금은 난을 정리했는데, 중투 또 춘난 여러 가지 난들을 많이 소장하고 이 건물 안에서 3층에서 하다가 이분이 지금은 몸이 좀 불편해서 서울에 가서 계시는 김정삼 시인이요 화가의 집입니다.
시가 한
아, 예, 그렇습니까? 예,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 오늘은 여기 무안 그 뻘낙지, 세발낙지에 대해서 그 얘기를 가족과 함께 예, 큰형님으로부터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